아, 이거 코너 형이 정리하라 했는데 어떡하냐?
하면 되지.
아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밥 먹고 하자.
난 모르겠고 그냥 피씨방이나 가자.
어, 잠깐만. 나 애니 볼 시간인데?
아, 너네 뭔 소리야. 빨리 치우자. 일단 문부터 열자.
어? 야, 선배가 말하는데 후배가 끼어들게 되어 있나?
아, 뭔 소리야. 빨리 치우자니까.
아, 어이가 없네. 야, 이재원.
어? 왜?
재원아, 왜? 너 지금 왜라는 말이 나와?
왜? 뭔 소리야?
얘들아, 나다 싶으면 빨리 문 열자.
어? 나다 싶으면?
뭐?
야야, 그만하고 일단 치울 거 치우자.
그래, 얘들아, 그냥 빨리 치우자.
아, 공기 좋네.
근데 이건 다 부서진 것 같은데 왜 있는 거지?
이건 버리면 되는 건가? 야, 너네 뭐하냐?
어, 왜? 나 할 거 다 했는데? 나 문 열었어.
나도 문 열었는데.
난 물건 날랐는데.
나도 할 거 다 했어.
아, 그래?
어, 뭐야?
야, 그런 거 함부로 갖고 노는 거 아니다. 내려놔라. 야, 너 쏠 줄은 아냐?
쏠 수 있어!
쏴봐.
야야야, 왜 그래, 왜 그래, 어?
야, 못 쏘.
오! 야, 또 쏘게? 그거 한 발짜리야.
아, 그래?
뭐야? 왜 총알이 거기 또 있어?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어머, 어떡해.
으아!
기왕 이렇게 된 거 다 없애버려야겠다.
야, 이제 어떡할 거야?
그러게, 어떡하지? 우리 총도 없는데.
시끄러워! 네가 다 도처한 일이야! 네가 어떻게 좀 해보라고!
아, 나도 모르겠다고!
아, 진짜 어떡하지? 그나저나 지수는 어디 있는 거야?
애들 어딨지? 어, 뭐야? 저기 있네. 쟨 뭐야?
얘들아, 총 가지고 왔어. 빨리 가져가.
어, 어!
아이씨, 빠르네.
뭐야, 쟤 언제 여기까지 온 거지?
그러게, 언제 여기까지 왔지? 그나저나 지수가 고맙네.
야, 그나저나 쟤 저격인데 어떡하지?
야, 쟤 못 쏴. 괜찮아. 우리가 돌격하면 걍 이겨. 네가 앞장서!
아이, 선배님. 그래, 제가 후배인데 선배님 먼저 가셔야죠.
아이, 이런 거 원래 후배님이 먼저 가시는 거야.
아닙니다, 선배님. 선배님 모범이 되셔야죠.
에이, 내가 어떻게 선배가 돼서 후배한테 이런 모습을 보여주나.
아, 그런 모습 보여줘가지고 빨리 방패하고 제가 뒤에 쏘겠습니다.
아이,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거 원래 후배가 가는 거야.
아, 선배님 먼저 가시라고요.
아, 이런 거 원래 후배가 가는 거야.
아, 뭔 소리 그런 거.
뭐야?
야, 튀어!
아이씨.
아씨, 깜짝이야. 쟤 뭐야?
하, 그러게. 야, 근데 저쪽 문도 경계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저쪽문 네가 맡고 여기 내가 맡을게.
야, 네가 우리 멤버 중에서 제일 늦게 들어왔는데 이런 건 네가 해야지.
지금 상황 이런데 무슨 선후배야.
그래, 알았어. 내가 갈게.
어이! 송일상은 어딨고 왜 너 혼자야?
어, 어, 일상이? 어, 모르겠는데? 아, 그건 그렇고 우리 이러지 말자. 난 너의 도움이 될 수 있어.
도움? 청소도 안 하는 게 도움?
어, 생각해보니까 너 우리 멤버 중에서 제일 늦게 들어왔는데 원래 이런 건 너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나 때는 말이야. 내가 다 했어. 너는 편한 줄 알고 있어야 돼.
그래? 그럼 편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선배님.
어? 뭔 소리지? 선배님! 아니 선배님! 아씨, 죽은 거야? 아니 선배님! 아니 권총도 못 쏘는 아이가 저격총으로 몇 명을 죽인 거야?
일어나.
너 총 누가 가르쳐준 거야? 권총도 못 쏜 얘가 저격총을 왜 이렇게 잘 쏴?
그건 알 거 없고 너 꼰대짓을 언제까지 할 거냐?
네가 제일 늦게 들어왔잖아. 꼰대짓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나 때는 말이야, 시연이가 물 떠달라 하면 아 시연아! 차가운 물 줄까 따뜻한 물 줄까? 이랬다고.
뭔 소리야. 시연이는 안 그랬다던데?
아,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너 총 가르쳐주고 위치 잡는 거 가르쳐준 애가 유시연이었냐?
그래, 너보다 선배.
그러게 청소를 했었어야지. 어쩌다 너네까지 청소하게 됐잖아.